맨날 저한테 물어봐요. 뭐 유지인대 처리를 하냐 안 하냐. 아, 그것도 말이 웃기는 얘기지. 처리를 어떻게 해, 그거를. 있는 건데. 뭘 의미하는 거야, 처리라는 게. 그 딴 게 아니라 박리를 했다는 얘기예요, 박리. 유지인대를 끊고 들어가는 거죠. 유지인대를 갖다 예를 들어, 자, 보세요. 유지인대를 박리 안 했어요, 여기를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여기서 당기면 유지인대는 딱 달라붙어 있죠? 그러니까 여기만 당겨질 거 아니에요. 팔자는 안 없어질 거 아니야, 이게. 실리프팅 해봤자 도로 내려오는 이유가 유지인대 때문에 그래요. 여기서 멈춰버릴 거 아니야, 그냥. 여기서 그냥 당기면 요것만 펴지지, 여기는 그냥 여기 딱딱하게 붙어있으니까 효과가 적을 거 아닙니까? 뭐 물론 좀 펴지겠지. 근데 이게 안 된단 말이에요. 이게 여기를 넘어가야 돼. 가야지 이게 쭉 같이 올 거 아니에요. 루즈해져서. 여기는 딱 달라붙어 있는데 여기까지 박리, 여기까지밖에 안 했어. 그럼 당겨. 그러면 아무리 잘로 꼬매봤자 요것만 펴지지. 여기는 많이 안 펴져요. 자, 여기도 마찬가지야. 여기 그냥 내버려둬. 여기까지 안 가. 여기서 해. 그러면 뭐, 이게 되겠어요, 이게? 안 되죠, 여기가. 자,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유지인대 처리라는 거는 유지인대를 끊고 들어가는 건데, 자, 그럼 팔자부 여기까지 이게 유지인대를 넘어갈 수 있습니까? 수술할 때 여기까지 넘어갈 수 있어요. 넘어갈 수 있는데 여기까지 갈 이유가 없어요. 이건 피가 많이 나. 일단은 여기까지만 해놓고, 여기도 여기까지, 여기까지 해놓고 그 다음에 당겨주는 겁니다. 그래서 유지인대 처리라는 거는 박리를 했다, 안 했다, 그 의미라는 거죠. 예.